안녕하세요. 공대형 이독실과 함께하는 우주개발 이야기, 여러분들의 열화와 같은 성원으로, 우레와 같은 성원으로 두 번째 시간 준비했습니다. 그러면 한국형 발사체는 어디까지 와 있을 것인가? 외국은 알겠는데 우리나라는 그럼 언제쯤 우리 한국형 발사체를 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한번 그 부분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현재 이천이십 년의 발사를 목표로 국내 기술로 한국형 발사체가 개발 중에 있는데요. 제가 그 비밀을 살짝 여러분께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 단 로켓입니다. 삼 단 모두 액체 연료 로켓이고요. 자, 일 단 이렇게 있을 거고요. 이 단도 이렇게 있을 거고요. 삼 단 크게 이렇게 있을 겁니다. 일 단, 이 단, 삼 단이 전부 다 모두 액체 연료 로켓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일 단의 경우에는 여기 제일 아래에 있는 일 단의 경우에는 칠십오 톤급 액체 엔진 네 기가 clustering 되어 있습니다. 자, clustering의 개념에 대해서는 지난번에 설명을 드렸죠. 하나의 커다란 엔진을 만드는 거 물론 좋습니다. 그런데 그게 어렵기 때문에 네 개의 엔진을 병렬로 묶어 놓은 게 되겠죠. 이 단은 이 엔진과 같은 엔진이지만 살짝 개조를 한, 이 단에 맞게 개조를 해놓은 칠십오 톤급 액체 엔진 한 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가지고 있을 거고요. 이 윗부분에는 자, 작은 엔진이면 되겠죠. 삼 단은 칠 톤급 액체 엔진 한 기를 사용합니다. 자, 여기는 칠 톤급 액체 엔진입니다. 여기는, 어, 칠십오 톤급. 일 단의 경우에는 어떻게 된다고요? 칠십오 톤급인데 얘가 네 개가 clustering이 되어 있기 때문에 총 삼백 톤급 엔진 하나를 사용한 것 같은 효과를 낼 수 있게 되어 있는 상황인 거죠. 자, 그리고 실제로 구조를 보면 어떻게 되어 있냐면, 어, 많은 양을 차지하는 이렇게 산화제, 액체산소입니다. 액체산소. 산소가 산화제 역할을 하면서 산화제로서 들어있게 되고요. 아래쪽에 연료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당연한 거지만 로켓의 대부분이 산화제와 연료를 차지하고 있다는 것은 아실 거고요. 자, 그러면 기본적으로 그래, 칠십오 톤급 액체 연료, 액체 엔진을 개발하고 있는 건 알겠어. 근데 얘네들이 어떻게 동작하는지에 대해 궁금해 하실 거예요. 액체 산소와 연료를 그냥 단순히 태우는 것이 아니고요. 어떠한 것들이 필요한가, 뭐 예를 들면 터보펌프라든가 추력 편향 엔진을 이용하기 위해서 어떤 짐벌들이 들어가 있는지에 대해서 궁금해 하실까 봐 제가 그 비밀까지도 여러분께 조용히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로 엔진 자체는요, 노즐이 이렇게 생겨 있을 거예요. 노즐이 달려있는 연소실이 있어요. 이 안에서 연료와 산소가 공급이 되면 연소를 하게 되겠죠. 실제로 제트 엔진이라든가 비행기 같은 경우에는 산소는 주변에 있는 공기에 있는 산소를 이용해요. 그래서 연료를 뿜어내면서, 연료를 분사하면서 불을 붙이게 되겠지만, 로켓 같은 경우에는 산소가 없는 저 높은 고도, 즉 우주까지 날아가기 위해서 자체적으로 산소와, 어, 액체 산소와 연료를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얘네들이 공급되면서 이쪽으로 액체 산소와 연료가 공급되면서 여기서 연소가 일어나게 되는 거죠. 자, 그런데 볼게요. 이 안에서 연소가 일어나서 사방팔방으로 압력이 가해지게 되겠죠. 그렇죠? 그런데 그 중에서 이렇게 가운데를 살짝 잘록하게 조여놓은 노즐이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만 고온 고압의 가스가 빠르게 뿜어져 나오게 됩니다. 그럼 작용 반작용의 원리에 의해서 가스가 바깥으로 뿜어져 나갈 때 가스가 나머지 부분을, 로켓 전체를 위로 밀게 되는 것입니다. 이미 어, 이천십육 년에 이 엔진이 안정적으로 연소되는 건 상당히 어려운 일임에도 불구하고 이 칠십오 톤 액체 연료, 액체 엔진의 목표 연소 시간인 백사십오 초 테스트는 이미 달성한 상태입니다. 지상에서만 사실 해봤어요. 그래서 지상에서 목표 연소 시간만큼 안정적으로 연소가 되는지를 한번 확인을 한 게 되겠죠. 이로써 한국형 발사체 개발에 있어서 가장 어려운 문제는 현재 해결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엄청난 양의 연료와 산화제를 연소해서 고온고압의 가스를 이렇게 안정적으로, 안정, 지속적으로 안정적으로 뿜어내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펌프를 사용해서 펌핑을 해낼 정도로 많은 양의 연료를 사용하잖아요. 어느 정도냐면요, 일 초에, 어, 산소와 액체 산소와 연료를 포함해서 합쳐서 이백오십 킬로그램 정도의 어마어마한 양을 태우게 됩니다. 일 초에 이독실 세 명이 없어지고 있는 거예요. 이 정도로 강하게 뿜어낼 수 있는 이 펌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것도 굉장히 어려운 일이 되겠죠. 그런데 실제로 개발을 해봤더니 액체 연료 로켓의 개발 초기에 천구백삼십 년대부터 문제가 발생이 됩니다. 여러 가지 요인들, 여러 가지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뭘 만들어내냐면 연소를 불안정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이런 불안정한 연소 문제가 있는데 이게 잘못하면 엔진이 폭발할 수도 있는 대형 사고로 이렇게 번질 수 있는 중요한 문제인 겁니다. 처음에 발견된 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천구백삼십 년대에 처음 발견이 됐어요. 어, 액체 연료 로켓의 경우에는 뭔가 안정적으로 정말 지속적으로 연소되지 않고 뭔가 이상하게, 어, 이상 연소가 되게 하는구나 라는 걸 발견했는데, 이게 이 이상 연소 현상을, 불안정한 연소를 딱히 없앨 수 있는 방법은 아직까지 없어요. 그래서 설계 자체를 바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연소실 내부의 형상을 다르게 한다든가 모양을 좀 바꾼다든가 뭔가 이렇게 두께를 다르게 한다든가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이런 공진 현상을 없애기 위해서, 불안정한 연소를 없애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는데, 이미 어, 지상에서 연소 테스트에서 통과를 했다는 것은 끊임없는 연구 또 설계 변경을 통해서 이러한 문제들을 이미 해결한 상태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 시월에 이 칠십오 톤급 액체 엔진이 지상에서 성공했지만 정말로 실제로 안정적으로 과연 연소하고 날아갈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 성능 확인을 위해서 시험 발사체 발사를 위해서 이제 조립을 하게 될 거고요. 이천십팔 년 시월에 우리가 그것을 직접 볼 수 있게 되겠죠. 그때 이천십팔 년에 예정되어 있는 그 테스트용 로켓의 경우에는 사실, 어, 최종적인 상태처럼 일 단 로켓, 일 단 엔진으로 칠십오 톤급 엔진 네 개를 clustering 한 건 아니에요. 하나짜리고 정말 얘가 안정적으로 연소하고 실제로 원하는 추력을 낼 수 있는가에 대한 테스트용 로켓이지만 성공하게 되고 이천이십 년에 한국형 발사체를 성공적으로 발사하기 위해서 차근차근 진행되는 과정에 있는 겁니다. 사실 우리의 우주개발 예산은 미국, 러시아는 물론이거니와 바로 이웃 국가인 중국, 일본에 비해서도 훨씬 부족합니다. 왜냐하면 추진체 개발 자체가 엄청난 자본을 필요로 하기 때문이죠. 미국과 소련이 우주 경쟁을 하던 그 당시에 얼마나 많은 예산들이 할당되어 있었는지 생각을 해보면 깜짝 놀라게 됩니다. 그에 비하면 우리는 훨씬 고효율로 굉장히 필요한 것들만 사용하면서 연구개발을 진행하는 중인 겁니다. 그럼에도 제법 많은 예산이 할당되어 있어요. 그리고 많은 과학자들과 전문 인력들이 밤낮으로 고-, 노력을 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 국민들의 관심이 필요한 겁니다. 개인적으로 아쉬운 거 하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가끔 우주개발 홍보 영상들이 있어요. 그리고 뭐 우주박물관도 있겠죠. 이런 데 보면 뭐가 있냐면 주로 어린 학생들, 어린 학생들이 로켓에 관심을 갖고 막 와 이렇게 장면들 나오잖아요. 장면 장면이 다 어린애들이 그걸 보고 있는 게 나와요. 당연히 저도 어렸을 때부터 너무너무 로켓을 좋아했어요. 그런데 사실 우주개발이라는 것이 어린 학생들의 관심만을 유도하기 위해서 그렇게 어린 학생들만이 관심을 가질 만한 것들이 아니에요. 우주 발사체를 갖는 국가로 스페이스 클럽에 속한다고 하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이고요. 사실 우리 모두가 온 국민이 같은 마음으로 관심을 갖고 지켜볼 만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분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상업적으로 정말 중요한 건 뭐냐? 인공위성 아니냐. 그럼 발사체라고 하는 것은 워낙에 돈이 많이 들어가는 거니까 오히려 인공위성에 더 많이 집중하고 발사체 개발은 그냥 뭐 하지 않던가 좀 이제 천천히 하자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것도 맞는 말일 수 있어요. 그런데 개인적으로는 순수 국내 기술의 한국형 발사체를 개발하기 위해서 자신의 위치에서 묵묵히 노력을 다하고 있는 수많은 과학자, 공학자님들께 더 큰 박수와 관심, 격려를 드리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미국에 비해서, 러시아에 비해서 아직 많이 부족합니다. 그렇지만 어차피 어, 발사체 만들어야 됩니다. 언젠가는 해야 될 일이기 때문이고요. 인류를 달로 보내는 아폴로 계획을 추진했던 케네디의 연설을 패러디하면서 어, 제가 마지막 인사를 드리고 싶은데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는 순수 국내 기술의 발사체를 확보할 것입니다. 우리는 다양한 인공위성을 독자 개발할 것이며 그 외에 다른 것들도 많이 할 것입니다. 그것이 쉽기 때문이 아니고 오히려 어렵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